안녕하세요. 보미티지의 김보미 팀장입니다. 아주 오래간만에 나왔죠. 오늘은 고양시 일산 서구 덕이동에 나와 있는데요. 단지형 타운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바로 뒤에 보이시는 메종드파크 타운하우스인데요. 총 24세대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 옥상 테라스에 히노키 풀장이 들어오거든요. 단지는 이렇게 생겼는데 앞으로 쭉 한번 가보실게요. 단지가 지금 총 24세대가 들어오는데 전체 단지를 울타리를 다 쳐서 여기가 지금 경비실이 들어오는 거고요. 지금 샘플 주택이 A타입으로 꾸며져 있는데요. 바로 이 주택이거든요. 보시면 대지 면적이 전용 면적이 47평 정도 되고요. 도로까지 포함하면 60평 정도 되거든요. 안전 단독주택입니다. 보시면 차 두 대 주차하시고 현관으로 앞으로 들어가는 거거든요. 앞으로 한번 쭉 들어가 볼게요. 여기 회사는 지금 전체 단지를 울타리를 다 쳐가지고 대문까지 다 달아드리고 있어요. 앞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보시면 이제 현관 앞에 포치 공간이 아직 공사가 안 됐는데 여기 아주 예쁘게 포치 공간이 공사가 될 거고요. 지금 현관 문을 보시면 여기 굉장히 비싼 문이 들어왔어요. 400만 원짜리가 들어왔는데 이게 지금 주물이 아니고 다 알루미늄으로 된 방화문입니다. 보시면 단열이 다 돼 있고요. 요런 문이 가벼우면서 요런 바람 같은 게 하나도 안 불어죠. 그래서 단열이 아주 뛰어납니다. 그래서 안으로 좀 들어가 보시면 현관입니다. 깔끔하죠? 신발장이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 중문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삼연동 이렇게 금장에 알루미늄 중문으로 들어와 있고요. 중문을 통해서 안으로 들어오면 바로 거실이 이렇게 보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죠? 앞이 지금 4,800이 지금 나오고 있고요.
여기 지금 벽 기둥이 이렇게 라운드로 이렇게 돌려서 굉장히 곡선미가 있고 위하고 옆 측면에서 지금 조명이 쌓아 올리면 굉장히 예쁘고요. 벽면은 스페인산 대리석 타일로 지금 다 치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이 사시는 KCC 시스템 창호가 들어왔는데요. 3중 로이 창호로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 위치도 채광창이 다 들어오고 굉장히 넓습니다. 1층 바닥 면적이 지금 20평 정도 나오거든요. 19.5평 이 정도 나오고 있는데 A타입은 1층에 방이 없고 거실하고 주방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A타입을 보시고 있고요. 천정도 LED 매립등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실링팬까지 들어와 있고요. 주방이 정말 고급스러운 자재가 들어왔습니다. 싱크대가 우리 보통 한샘가구 하면 키친바흐 제품을 가장 상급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 제품보다 상위급 싱크대가 들어왔습니다. 지금 위에 상판은 칸스톤 천연 대리석이 지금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천연 무늬목 지브라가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광파 오븐하고 밥통 위치고요. 식기세척기. 지금 싱크대가 디귿자형으로 들어와 있거든요. 동선이 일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요리하기 아주 좋고 앞에 요리하면서 밖에 저렇게 채광도 볼 수 있고 나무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뒷면에 개수대를 보면 굉장히 강폭으로 지금 들어와 있죠. 그리고 창이 큼직큼직하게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밖을 보면서 시원하게, 아직 뒤에 나무 조경이 안 들어왔기 때문에 초록은 안 보이는데, 그 다음에 바로 이렇게 틀면 보조 주방이 바로 나옵니다. 보조 주방에도 쿡탑하고 개수대가 이렇게 들어와 있거든요. 그래서 냄새나는 거는 이쪽에서 바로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보조 주방을 통해서 밖 뒷마당으로 나갈 수 있는 저런 문이 있습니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남성미가 넘치고 깔끔하게 지금 들어와 있어요. 이렇게 주방에서 요리를 하면서 앞에 거실을 이렇게 바라보면 view가 보이고 있고요. 그 다음에 2층으로 한번 올라가시기 전에 오른쪽에 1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1층 화장실도 요즘 유행하는 깔끔한 이런 타일을 쓰셨어요. 뭐 먼지 묻는 것도 방지할 수 있고 세련되어 있죠. 바로 옆에는 이제 골프백이나 청소기 같은 거 넣어놓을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2층으로 올라갈 건데요. 계단은 지금 멀바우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2층으로 올라가시면 바로 가족실이 보입니다. 가족실이 보이고 코너창이 저렇게 있고요. 여기는 가족실이다 보니까 맞은편이 지금 안방이거든요. 안방에서 주무실 때 소음 안 들리게 해서 우리 방송실 같은 데 이렇게 설치하는 방음판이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구멍이 송송송 뚫려 있잖아요. 여기 못 같은 거 이렇게 딱 얹어 놓으면 선반을 자유자재로 이렇게 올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에 들어가시면 여기가 이제 안방입니다. 보시면 홈오토하고 조율기하고 이게 지금 IoT 시스템 단자인데요. 전체 주택 네 귀퉁어리에 CCTV가 다 설치가 됩니다. 그래서 전체 단지에 거의 100개가량의 CCTV가 설치가 되고 이거를 다 녹화가 가능하고 회사에서도 휴대폰으로 내 집 상황을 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안 시스템이 철저한 주택입니다. 보시면 이 주택은 지금 발코니가 있고요. 발코니 바닥 타일도 굉장히 예쁘죠. 그리고 난간은 1300 정도 올라와 있는데 브론즈톤 강화 유리로 지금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침대, 머리맡에 이런 템바보드로 인테리어를 하셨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벽등도 예쁘게 들어와 있습니다. 안방 드레스룸하고 안방 화장실이 있습니다. 오른쪽에 지금 파우더가 보이고 있어요. 그리고 안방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드레스룸인데요. 지금 시스템장을 다 이렇게 설치를 해드리거든요. 옷을 굉장히 많이 넣을 수가 있죠. 안방 타일이 굉장히 깔끔하게 잘 들어왔어요. 지금 2층 바닥재는 2층, 3층 전체 바닥재는 강마루로 다 시공되어 있는데요. 헤링본 문양의 강마루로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A타입은 지금 각 방마다 화장실이 다 있거든요. 2층에 가족실하고 널찍한 방이 두 개가 있는데 안방을 보셨고 그 다음 작은 방을 하나 더 보겠습니다. 방이다 보니까 이렇게 격자 파노라마 창을 저렇게 넣었고요. 방이 꽤 넓습니다. 그래서 붙박이까지 들어가 있고요. 우물천장까지 냈고 화장실까지 완벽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기 반 유리 파티션은 쳐 들어옵니다. 아직 공사가 덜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시고 계세요.
그리고 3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계단 난간이 굉장히 예뻐요. 심플하면서도 보시면 이렇게 쭉 유리창이 3층까지 쭉 올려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여기는 3층이 다락방이 아니고요. 온전한 한 층입니다. 그래서 올라가자마자 3층에도 이런 싱크대가 있어요. 그래서 개수대가 있고 여기에 이제 쿡탑이 하나 설치가 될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요리해가지고 이 문이 전체가 다 열려요. 그래서 문을 열고 밖에 하면 밖에서 이제 바베큐 파티 같은 걸 할 수가 있고요. 여기는 조그맣게 뭐 냉장고나 수납장 넣어놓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집은 왼쪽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안으로 쭉 들어가면 3층에도 화장실이 있습니다. 총 화장실이 1층에 하나, 2층에 2개, 3층에 하나 이렇게 총 4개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기는 이제 이동식 욕조를 하실 수도 있고요. 저기에 샤워 파티션이 들어올 예정입니다. 층고가 굉장히 높죠. 이거는 다락방이 아니고 그냥 용적률이 여기가 100이거든요. 한 층입니다. 면적에 들어가 있는 3층이고요. 테라스를 한번 봐보세요. 굉장히 멋지죠? 여기서 보시면 여기 지금 합성 데크목으로 마무리를 다 했고요. 저렇게 홈을 파놨잖아요. 저게 지금 히노키 풀장이 들어오는 자리입니다. 2m, 3m로 지금 이루어져 있는데요. 높이는 60cm를 올릴 거고요. 그래서 여름에 애들하고 저기서 풀장을 애들을 물놀이 할 수 있게끔 하고요. 어른들은 저기서 이제 겨울에는 뭐 온천탕 이런 식으로도 이용이 가능합니다. 측면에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안 보이게 불투명으로 이렇게 강화유리가 다 들어와 있고요. 앞라인은 1300으로 해서 브론즈톤 강화유리로 저렇게 마무리를 하고 계시거든요. 그리고 보시다시피 이 테두리가 전체 이 주택은 대리석 원석을 다 치장을 했습니다. 각 진대마다 다 대리석 원석으로 다 치장을 했고요. 총 24세대고 일산 덕이동에 있습니다. 학교 덕이초등학교까지는 도보 15분 거리에 있고요. 차로 가면 한 3분 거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바로 옆에 고양예술고등학교, 백송고등학교가 있고요. 이 주택의 가장 장점은 덕이역이 지금 예정이 돼 있잖아요. 덕이역까지 도보거리 10분 거리 안에 들어가는 주택이고요. GTX A 노선까지는 차로 15분 거리에 있는 단독주택 단지입니다. 반응이 무척 좋거든요. 꼭 연락 주시고 오십시오. 감사합니다.